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시면요, 백돌이 여기까지 떡하니 갖다 붙여져 있고, 여기 있는 백돌을 흑은 잡을 수 있는 것 같고, 반면에 여기 있는 지금 흑돌은 위험해 보이고, 정말 이 문제 너무나도 어려워 보이는 그러한 형태인데요. 일단 이러한 형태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 당연히 이 돌 백석점을 잡는 수가 떡하니 보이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와 같이 잡아내게 되면 백도 지금 이곳을 이렇게 가만히 때려낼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곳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치중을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거 먹여치기 하면 이곳을 잡았을 때 흑이 지금 여기서 버텨야 되는 수순은 이곳을 때려내면서 버텨야 돼요. 그냥 이와 같이 지금 활로를 줄여가잖아요. 백도 그냥 여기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지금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면 이거 마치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면, 자, 이 형태 보시다시피 흑돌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뭔가 흑도, 자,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은 요거 때려내서 너무 쉽게 살아가는 게 보이니까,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치받아서, 자, 이곳을 때려내면 패감 쓰고 받아주고 이렇게 때려내는 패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드시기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 문제는 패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하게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그냥 잡아내는 것은 백도 이렇게 때려내서 기껏해야 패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패 없이 잡으라니까 더욱더 황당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자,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백이 이곳 뒷수만 연결해 준다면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자, 이 돌을 잡아도 급소를 먼저 두어서 살아가게 되고, 자, 여기 급소 치중을 들어오면 이어서 여기 있는 백들이 모두 잡히니까 이와 같이 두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게 아닙니다. 뭐가 문제가 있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자, 이곳을 잡으면, 아니 이곳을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여길 이으면 백이 이곳을 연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백은 이곳으로 때려내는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곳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급소 치중 들어가게 되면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똑같이 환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자, 이곳을 때려내야지만 패가 된다고 했는데 이 패는 지금 백이 이렇게 이런 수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간다고 치더라도 이거 하나 살짝 때려내면, 자, 이곳으로 들어가면 지금 이거 있는 순간, 자, 여기가 패가 아니죠. 이게 잡혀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흑 입장에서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이건 감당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흑이 안 돼요. 자, 이거 먼저 있는 것도 안 돼요. 자, 그러면 흑에게는 진짜 이제는 별로 보이는 수가 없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는 도대체가 왜 여길 이어봤자 이렇게 먹여치기 당하면 이거 어차피 잡히고 여기도 지금 이거 잡아야 되고 이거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걸 잡고, 자, 지금 뭔가 이곳으로 잡으면 이런 식으로 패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와 같이 각생을 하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와서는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무지하게 멋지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수순이 있는데요. 그 정답의 첫수 바로 어디가 되는지 아십니까? 정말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진짜 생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정답의 첫수는 이곳으로 그냥 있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예요. 자, 지금 백 입장에서 무조건 이곳 먹여치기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흑이 이곳을 잡으면 환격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지금은 여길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흑도 지금 돌아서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자, 문제는 백이 분명 이곳을 때려낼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흑돌이 많이 고민을 하신 거예요. 아, 이거 이런 데 들어가야 될까? 먹여치기를 해야 될까? 단수를 쳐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데, 여기서는 이러한 지금 여기 어떻게 치중 들어가야 되지? 이러한 고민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 흑이 지금 그냥 이렇게 내 갈 길만 가면 됩니다. 내가 살아두기만 하면 돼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만약에 백이 이곳을 두었다. 자, 이쪽 갖다 붙이는 순간, 자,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잡히죠? 의외로 쉽게 잡힙니다. 자, 그럼 백이 이와 같이 두어가면, 자, 이때는 먹여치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여기 무조건 때려내고, 자, 이렇게 둔다면 이런 식으로 치받아서 이거 뭐 패로 버텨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이 패는 진짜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이 백돌을 그냥 깔끔하게만 잡을 수 있다면 바둑을 그냥 한 방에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아니 이걸 패를 만들어준다? 이건 있을 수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제 이곳을 연결하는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이때가 사실 이 형태가 지금 여기서 수읽기를 하라고 해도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정답이 보이질 않는다고 해서 정답을 미리 보거나 이러지 마시고요. 침착하게 눈으로 천천히 확인을 하시고, 자, 흑이 이곳을 잡으면 백이 이곳을 때려냈을 때, 자, 이 형태에 가만히 내비둬도 잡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흑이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이곳으로 두면 먹여치기에서 이을 수는 없으니까 잡으면 단수 쳐서 잡히고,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이으면 이와 같이 갖다 붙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힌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